다 자기 소리만 하는 거예요. 그게 자폐적 삶이에요. 오늘 이 현대인들은 자폐적 삶이에요. 한쪽으로 너무 기울어져 있어요. 듣기보다 내가 할 말이 너무 많아. 근데 듣는 자가 복이 있다는 거예요. 이 듣는다는 건 여러분 그 말에 머물러 있다는 얘기예요. 그게 묵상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 경청하고 그 말씀에 머물러 있고 머물러 있고 머물러 있으면 그 말씀이 내 안에 완전히 스며들어서 그 말씀이 나를 지배하는 상태까지 오는 게 이게 묵상이에요. 자, 칠 절 다시 보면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으죠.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주어 먹게 하리라. 여기 이기는 자라는 단어가 나와요. 주님은 이기는 자, 이 요한계시록 굉장히 중요한 단어죠. 이기는 자에게 약속을 해요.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 열매를 먹게 하겠다. 그래서 요한계시록은 창세기와 굉장히 밀접한 관계가 있는데 그 잃어버린 이 생명나무의 열매를 마침내 요한계시록에서 먹게 하겠다. 이기는 자에게. 부활의 주께서 이 열매를 주신다는 거예요. 최종적 승리를 약속하는 겁니다. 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우리는 사랑으로 돌아가야 돼요. 다른 열심이 아니라 사랑의 열심. 오늘날 세상을 보십시오. 없는 것이 없을 정도로 너무도 풍요로운 시대, 이 인류 역사의 가장 풍요를 맛보고 있는 이 시대, 대한민국도 마찬가지. 근데 여러분, 어느 때보다도 힘들어해요, 사람들이. 참 힘들어요, 내가 보니까. 이유는 뭘까요? 다른 게 없, 없어서 그런 거 아니고 사랑이 없기 때문에. 말세의 특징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이 절 우리 주님이 불법이 성함으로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어지리라. 사랑이 없다는 거예요. 목이 말라. 목이 마른 이유는 이 사랑이 없는 거예요. 참된 사랑. 그렇게 사랑이 찾고 찾는 게 사람들은 이 사랑을 찾는 거예요. 진정한 사랑이 어디에도 없으니까. 저런 이 사랑에 지친 사람들이 이 도시에 꽉 차 있어요. 돈이 없는 게 아니에요. 세상에 다른 게 없는 게, 명예가 없는 게, 권력이 없, 사랑이 없어. 사랑을 채워줄 수 있는 곳이 없어. 사랑은 아무나 할 수 없어. 어디에도 만들어낼 수가 없어. 사랑은 사랑을 경험한 교회밖에 줄 수가 없어.
그래서 이 사랑이 식어가는 이 시대 속에 사랑이 충만한 교회, 우리 교회가 그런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교회의 건강성은 사랑의 온도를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모두가 사랑의 온도를 체크해 보십시오. 몇 도쯤 될까요? 주님이 오늘 우리 교회 오시면 칭찬하실까 책망하실까? 이 기준으로요. 주님과의 사랑의 관계를 회복하시고 형식적인 신앙에서 돌이키셔야 돼요. 왜? 모든 사랑의 에너지는 거기서부터 나오니까. 혼자만의 신앙에 도취되어 있지 마십시오. 사랑의 눈길로 주변을 돌아보세요. 사랑이 없으면 아무리 좋은 제도, 아무리 좋은 시스템, 아무리 좋은 형식, 조직, 프로그램, 각종 사역이 돌아가도 그 교회는 죽은 교회예요. 힘이 없어요. 껍데기만 남아있는 거예요. 사랑을 잃으면 끝이에요. 핵심은 사랑. 주님은 처음 사랑을 회복하라는 거예요. 왜? 그게 교회의 생명이니까. 사랑으로 교회다워지니까. 지금 결단하셔야 돼요. 돌이켜셔야 돼요. 처음 사랑으로. 저는 지금도 늘 여운처럼 있는데 돌아가셨습니다만 우리 앞에 마당 앞에 노숙인이 한 분 계셨어요. 욕도 참 잘하셔서 욕쟁이 할머니라고도 그러셨어요. 얼마나 거치신지 도와주려고 해도 힘들어. 저도 마음이 늘 안쓰럽고 어떻게 해야 되나 뭐 여러 가지 뭐 이렇게 애를 쓰려고도 했지만 한계가 있었는데 어느 성도님이 그분을 탁 테이크하셔서 정말 케어를 잘 하셨어요. 집을 전세까지 내가지고 세까지 내가지고 냉장고와 모든 주방 시스템까지 다 갖춰서 그분 목욕해드리고 완전히 새 사람 되게 하고 교회 예배에 참여하게 하고 욕 이제 못하게 하고 이빨이 다 나갔는데 틀니까지 다 그냥 돈을 모아가 끼워드리고 얼마 너무너무 사랑을 받다가 돌아가셨어요. 그분이 또 뭐 담임 목사님 고맙습니다 이러고 나한테 볼펜도 선물 주시고. 아, 그래요. 연약한 사람을 보면서 노숙적에 있으면 왜 교회가 저런 사람들을 사랑하지 않느냐, 돌보지 않느냐 이렇게 소리칠 수도 있어요. 근데 조용히 다가가. 여러분, 구제는 운동이 아닙니다. 삶입니다. 일상입니다. 오늘 주님과 나와의 사랑을 회복시키고 예배의 자리, 성경을 묵상하는 자리, 그 자리에서 주님과 친밀도를 높이시고 그 주님과 나와의 사랑의 관계가 회복되면 눈이 열릴 거예요. 공동체의 연약한 사람들을 바라보기 시작하고, 그리고 이 땅에 사랑이 없는 이 도시 안에 사랑을 베푸는, 참 우리 교회 미혼모 사역을 열심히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노숙인 사역, 바프 사역도 하시고, 제, 또 우리 십팔 세 되면 그냥 시설에 있던, 보호시설에 있던 친구들이 나오는데 국가에서 주는 건 사오백만 원밖에 없어요. 그들을 돌봐주는 사역이 시작이 돼요. 사랑이 없는 이 도시 안에 사랑을 전하는 공동체, 수영로 교회 가면 사랑이 있더라. 사람이 많이 모인 교회, 건물이 멋진 교회로 소문난 교회, 어떤 프로그램이 유명한 교회가 아니고 사랑으로 소문난 교회, 수영로 교회. 이것이 오십 주년을 만 우리가 사랑을 놓치지 않는다면 주님은 주님의 교회를 붙들고 끝까지 사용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도 모르게 사랑이 식었습니다. 용서해 주십시오. 껍데기 신앙으로 겉은 멀쩡한데 속은 썩어 있고 병들었을 때가 많았습니다. 주님, 우리를 용서해 주시옵소서. 처음 사랑으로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주님의 십자가만 생각해도 눈물이 풀컥 났던 그 순간으로 돌아가게 해 주십시오. 예배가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입에 발린 사랑의 고백이 아니고 우리의 심장이 터질 듯한 고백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공동체가 사랑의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슨 일을 한다고 그렇게 다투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분열하며 할 일이 있겠습니까? 주님, 우리를 하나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사랑으로 한 몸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사랑의 이 놀라운 충만함이 이 세상으로 흘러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내 주 되신 주를 참 사랑하고 곧 그에게 죄를 다 고합니다.
큰 은혜를 주신 내 예수 신이 이전보다 더욱 사랑합니다. 주 날 사랑하사 구하시려고 저 십자가 고난 당하셨도다. 그 가시관 쓰신 내 주 배우니 이전보다 더욱 사랑합니다. 내 평생에 힘쓸 그 큰 의무는 주 예수의 덕을 늘 기림이라. 숨질 때에까지 내 할 말씀은 이전보다 더욱 사랑합니다. 그 영광의 나라 나 들어가서 그 풍성한 은혜 늘 감사하리. 그 면류관 쓰고 나 찬송할 말 이전보다 더욱 사랑합니다. 영광에 주께 감사하세. 모든 영광 능력 찬송 예수님께. 영광에 주께 감사하세. 주의 백성 모두 함께 감사하세. 두 손을 높이 들고 주 이름 찬양, 존귀와 영광 모두 주 예수님께. 영광을 주께 감사하세. 죽으시고 부활하신 만왕의 죽으시고 부활하신 죽으시고 부활하신 만왕의 죽으시고 부활하신 죽으시고 부활하신 만왕의 살아계신 주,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걱정 근심 전혀 없네. 사랑의 주 내 발길 인도하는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 살아계신 주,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걱정 근심 전혀 없네. 사랑의 주 내 발길 인도하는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한.
다시 한번 살아계신 주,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걱정 근심 전혀 없네.
사랑의 주 내 갈 길 인도하리 내 모든 삶의 기쁨 다시 한번 합니다. 살아계신 주, 살아계신 주, 아멘. 나의 참된 소망, 참된 소망, 걱정 근심, 아멘, 전혀 없네. 사랑의 주 내 갈 길 인도하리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사랑하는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에 반응하며 귀한 물질을 주의 손에 올려드립니다. 우리의 생명 모든 것 드려야 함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물질을 드림으로 우리의 삶을 드리겠다는 결단을 하나님 함께 넣어드립니다. 주님, 우리의 삶을 받아 주시옵소서. 우리가 거룩한 산제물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받은 게 너무 큽니다. 그 은혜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의 삶으로 반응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의 모든 죽고 사는 문제가 주의 손에 달려있는 줄로 믿습니다. 염려, 근심 다 주께 맡기고 하늘의 소망을 품고 돌아가는 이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크고 작은 모든 문제 주의 손에 의탁합니다. 주님의 처분대로 맡깁니다. 주님 다스려 주시고 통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가정도, 우리의 자녀들도, 우리의 미래도, 우리 민족도, 우리의 국가도 주의 손에 달려 있음을 믿습니다. 주장하여 주시옵시고 통치하여 주시옵시고 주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또 헌금을 드린 손길들 축복해 주시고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에 승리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교회를 위해 수고하고 애쓰는 일꾼들에게 축복해 주시고 또 등록한 오늘 귀한 성도들 복에 복을 더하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아름답게 쓰임받는 일꾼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흩어져 있는 교인들, 성도들 어디에 있든지 주님 임마누엘로 함께해 주시고 이 세상을 향하여 나아가는 주의 백성들의 발걸음 인도하사 주의 권능의 팔로 붙들어 주셔서 위험한 일들, 악한 자들로부터 마귀로부터 보호하사 한 주간 승리 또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우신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우리의 삶에 말로 다 할 수 없는 그 사랑을 베풀어 주신 그 사랑 기억하며 그 사랑 전하며 사랑의 사람으로 사랑의 공동체를 만들고 이 삭막한 도시, 이 삭막한 세상에 주님의 사랑을 드러내는 십자가의 사랑의 화신들이 되기로 결단하고 돌아가는 주의 백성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주신 은혜를 생각하시면서 기도하실 분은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돌아가시겠습니다. 나의 안에 거하라. 나는 네 하나님이니 모든 환난 가운데 너를 지키는 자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널 도와주리니 놀라지 말라. 내 손 잡아주리라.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 것이라. 너의 하나님이라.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노라. 너를 사랑하는 내 여호와라. 나의 안에 거하라. 나의 안에 거하라. 나는 네 하나님이니 모든 환난 가운데 너를 지키는 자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널 도와주리니 놀라지 말라. 내 손 잡아주리라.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 것이라. 너의 하나님이라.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노라. 너를 사랑하는 내 여호와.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 것이라, 너의 하나님이라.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노라. 너를 사랑하는 내 여호와라. 한 주간 승리하시길 바랍니다.